아, 네, 안녕하세요. 청미래농원입니다. 아, 지금 아, 비춰드리는 나무가 오늘의 영상의 아, 주제고요. 아, 요즘 아름다운 정원을 어, 계획하시는 분들이 어, 전화를 많이 주시는데요. 가장 먼저 말씀하시는 어, 나무는 아, Blue Arrow, 아, 시원하고 날렵한 Blue Arrow가 있고, 또 웅장하고 기품 있는 Blue Angel 뭐 많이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또 무난하고 친숙한 에메랄드 그린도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 아, 저희 농원에서는 아, 에메랄드 그린은 보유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 직접 저희 농원을 찾아주시는 뭐 전문가분들도 계시고요. 또 정원의 고수분들, 그리고 동네 분들 뭐 당근마켓 보고 찾아오시는데요. Blue Arrow를 사러 오셨다가 아, 다른 선택을 하시고, 또 Blue Angel을 사러 오셨다가 또 다른 선택을 하시는 분들도 아, 많으시더라고요. 실제 눈으로 봤을 때 또 이제 선택을 하는 아, 그런 분들이 있다 보니까 아, 그런 현상들이 있는데, 아, 남들이 주목하지 않는 나무지만 아, 화려한 은청색을 내뿜고 있고, 아, 숨겨진 보석 같은 아, 그런 나무를 아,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아, 왜 그토록 많은 분들이 직접 농장에 오셔가지고 이 나무의 매료가 되는지 그 비밀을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하는데요. 제가 지금 비춰드리는 이 나무는 바로 문그로우입니다. 아, 달빛이라는 이름처럼 아, 스스로 빛을 품은 나무, 어, 문그로우고, 자, 제가 이제 이렇게 오십 그루를 굴취를 했는데, 어, 색깔이 정말 예술입니다. 지금 햇빛도 구름이 껴가지고 저녁 낮을 다 돼가지고 이제 그늘이 져서 햇빛도 없는 상태인데 이렇게 밝은 은청색을 보여주고 있고, 또 저희가 이 서류에다, 서류 봉투에다가 제가 저희 핵심, 음, 비법을 담은, 아, 나무 관리 요령을 또 이렇게 문서로 잘 정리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 청미래 농원이 문그로우의 아, 장점 한번 네 가지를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어, 첫 번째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독보적인 색감입니다. 아, Blue Arrow의 어떤 은청색이 시원한 아, 푸른색의 은청색이라면 문그로우의 느낌은 정말 눈부신 깊은 은청색입니다. 아, 여러분의 정원에 어떤 생명력과 화사함을 더하고 사계절 내내 지루할 틈 없는 풍경을, 어, 선사해줄, 어, 이렇게 정말 화사한 은청색이고요. 두 번째는 이게 가장 현명한 선택일 수 있는데요. 아, 정말 착한 관리입니다.
아, 사실 아름다운 것들은 관리하기가 좀 까다롭거든요. 그런데 이 문그로우는 예외입니다. 아, 이 나무는 특별한 어떤 전지나 관리가 없어도 스스로 속을 꽉 채우고요. 이게 중요합니다. 스스로 속을 꽉 채운다. 관리가 없더라도. 또 완벽한 수형을 유지하는 기특한 품종입니다. 그리고 스스로 속을 꽉 채우는데 너무 빵빵하다. 그러면 가벼운 전지로 어, 슬림하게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사람 수치는 것처럼 가볍게 어, 전지해 주시면 되고, 빵빵한 게 좋다 그러면 그대로 내비두면 됩니다. 또 우리 현대인들이 바쁘기 때문에 뭐 직장을 다니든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든 바빠요. 다들 바쁘다 보니까 이 현대인들에게는 가장 이상적인 나무가 문그로우입니다. 아무런 관리도 안 해도 또 최고의 아름다움을 또 주인에게 선사를 하기 때문에 정말 추천을 드리고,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블루에로처럼 날씬하게 키우고 싶으시면은 어, 전지가위로 가지 몇 개를 잘라주시면은 자연스럽게 슬림해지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지금 뭐 빵빵해가지고 제가 전지를 해서 키운 거라서 사실 블루 에로처럼 샤프하게 컸습니다. 만약에 전지가 더 필요하다 그럼 가지 세 개를 이렇게 잡고서 두 개 있죠? 두 개 잡고서 여기까지 세 개인데 이렇게 싹둑 잘라주시면 어, 얘가 속이 이렇게 헝하니 비거나 그런 나무가 아니에요. 워낙 빵이 좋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보시는 나무는 그냥 문그로우가 아니고 A 플러스급, S급으로 가려고 하는 막 그 단계의 A 플러스급 문그로우이기 때문에 더 빵빵합니다. 아, 그런 나무를 지금 보고 계시고요. 아, 세 번째는 또 공간을 지배하는 압도적인 밀도감입니다. 모든 문, 문그로우가 다 밀도가 좋지는 않습니다. 잘 키워야 또 이렇게 밀도가 좋는, 좋은데, 아, 문그로우의 특징 자체가 다른 나무에 비해서 밀도가 좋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문그로우는 좀 성, 성장, 키가 크는 게 좀 느리긴 한데요. 어, 또 묵직하고 또 속부터 단단하게 어떤 차오르는, 아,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울타리나 경계수로 식재했을 때 그 어떤 나무보다 완벽한 프라이버시와 또 아늑함을 제공합니다. 차폐가 다 되고요. 또 아늑한 그 어떤 공간을 어, 제공을 해주고 또 그 공간에 어, 어떤 묵직한 존재감을 더하는 어, 나무다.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공간을 압도적인 은청색으로 꽉 채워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가장 중요한 특징인데 겨울에 더욱 빛나는 문그로우입니다. 아, 모든 것이 뭐 낙엽도 다 떨어지고요. 지금 옆에 어, 이 참죽나무가 있는데 겨울 되면 얘가 다 낙엽이 떨어지거든요. 하지만 이 문그로우는 낙엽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블루 에로우나 블루 엔젤 같은 경우는 겨울에 월동색으로 좀 변해버리는 그런 특징이 있는데, 문그로우만큼은 어, 색깔이 변하긴 하더라도 은청색이 좀 은은하고 더 강하게 이렇게 변하는 그런 특징이 있다 보니까 더 아름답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문그로우의 진정한 매력이 드러납니다. 아, 여름에 또 은은한 은청색이 마치 정원에 등을 켜놓은, 켜놓은 듯한 아, 주변을 압도한다면은, 겨울에 이제 월동색으로 아, 변했을 때는 이 고유의 색이 쭉 이어져 가지고 겨울에 생기를 이제 불어넣고 보는 이에게 깊은 감동을 어, 선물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가까이서 이제 오십 주의 문그로우입니다. 오십 주가 요 정도 부피입니다. 요 정도. 어, 분작업을 다 이쁘게 해놨고요. 정말 손질할 거 하나도 없는, 아, 정말 A 플러스급의 문그로우의 모습을 보고 계시고, 지금 저희가 매일 굴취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속가빼기 물량을 저렴하게 드리고 있고 있는데, 드리고 있는데, 어, 이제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어, 나무들이 점점 줄어들기 때문에 빨리빨리 전화를, 어, 주셔야 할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또 마지막으로 문그로우의 장점이 화분 식재 하실 때, 아, 뛰어난 풍성함을 선사합니다. 화분에 나무를 심으면은 어쩔 수 없이 빵빵함이 이제 줄어들게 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화분은 아, 생육이 노지보다 좋을 수 없기 때문에, 아, 그런 거고요. 하지만 이 문그로우의 생명력은 이 화분의 어떤 가혹한 환경에서도 빛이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스스로 발광하는 듯한 은청색, 아, 이 특징인 문그로우가 저는 사실 최고의 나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물론 블루 에로우도 좋고 블루 엔젤도 좋습니다. 에메랄드 그린도 좋고요. 하지만 문그로우가 가진 문그로우만의 어떤 장점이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문그로우를 참 좋아합니다. 어, 정원을 이제 꾸민다는 것이 어떤 내일의 행복을 오늘 어떤 심는 일이죠. 저희가 이제, 어, 청미래 농원을 운영하면서 단순하게 묘목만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제가 이렇게 서류에 잘 정리해 놓은 에이포 용지에 정말 비밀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런 것까지 다 드리고, 또 우리 나무를 식재하셔서 나중에 또 사진을 저한테 보내주시면 나무의 빛깔이라든지 색, 어떤 생육 상태를 보고, 어, 제가 또 솔루션을 제공할 수도 있고요. 어떤 해결책들을 다 제공해 드리기 때문에 그런 서비스도 다 사후에 해드립니다.
저희는 우리 그 고객님들의 공간이 어, 시간이 흐를수록 가치를 더하는 어, 작품이 되도록 아, 관심과 사랑으로 나무를 키우고 있습니다. 아, 청미래 농원의 문그로우는 여러분의 안목을 또 증명을 하고 또 여러분의 정원을 빛으로 채울 가장 현명한 선택이 어, 될 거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 지금 바로 청미래 농원이 심혈을 기울여 키운 A 플러스급 문그로우의 어, 진짜 주인이 될 기회를 잡으시려면 제 전화번호 공일공에 팔이구오 구육팔구로 연락 부탁드리고요. 지금 햇빛이 좀 아쉬운데 지금 이렇게 구름이 껴가지고 좀 아쉽습니다. 이렇게 구름이 껴가지고 햇빛이 쫙 비치면은 정말 화사한 은청색이 될 텐데, 뭐 근데 햇빛이 안 비치더라도 이렇게 은, 은청색이 잘 발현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문그로우 어, 굴추된 오십 주를 비춰드리면서 얼마 남지 않았다는 말씀을 또 드리면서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